ASTROX 100 ZZ? 안녕하세요, 와루입니다. 신종 코로나 때문에 분위기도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이 장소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좀 상황이 괜찮아지면 체육관이나 야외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분간은 이런 실내에서 촬영을 해야겠죠. 자, 오늘은 ASTROX 100 ZZ 이 라켓에 대해서 짧게 리뷰를 하려고 하거든요. 이 100 ZZ 제품은 3월 20일 날 출시가 되는 제품이고 아직은 출시가 되지 않는 아스트록스의 공격형 라켓입니다. ASTROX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최고가 최고의 라켓은 아무래도 ASTROX 99였죠. 이 99보다 더 한 단계 높은 거의 상위에 있는 그런 라켓이 ASTROX 100 ZZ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Z라는 이름이 들어간 부분에서 좀 다르게 봐야 될 게 뭐냐면, 요넥스는 제품 라인별로 Z가 들어간 라켓들이 하나씩 출시가 됐습니다. 아크세이버의 Z 슬래시, 그리고 나노레이의 Z 스피드, 볼트릭의 G포스 시리즈, 디오라의 이 Z 스트라이크. 자, 이 Z 시리즈는 그 라인별에서 거의 최고가에 있는, 그리고 최고의 성능을 가진, 극강의 공격을 가진 그런 라켓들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당연히 ASTROX 100 ZZ도 ASTROX 시리즈 중에서는 거의 최고가 그리고 최고의 성능을 가진 그런 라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Z 시리즈의 특징은 뭐냐면 슬림하면서 빠른 공격형을 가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라켓들이거든요. 이 ASTROX 100 ZZ도 마찬가지로 이 컴팩트 사이즈, 작은 헤드를 가졌고, 좀 특별했던 게 뭐냐면 기존의 Z 시리즈보다 너무 짧은 이 샤프트를 가졌다는 겁니다. 핸들이 상당히 길거든요. 컴팩트 사이즈의 헤드라고 하지만 이 세로의 길이는 같고요. 이 폭의 길이가 좀 작아졌습니다. 그래서 첫 타구 시에 상당히 좀 타구를 쳤을 때 라켓이 약간 틀어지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. 그런데 세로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, 초반에 약간 어려웠지만 금방 적응할 수 있는 그런 라켓이었다고 생각을 하고, 이 짧은 샤프트는 상당히 좀 이 라켓을 특별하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요넥스의 그 어떤 라켓보다 짧은 샤프트를 가졌기 때문에 간결한 스윙과 빠른 반응력을 가진 라켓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공격력을 가졌으면서도 빠른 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런 라켓인데, 요즘 단식의 특징이 스매싱 한 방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. 드라이브 싸움도 상당히 많아졌습니다. 제가 나노플레어 800을 리뷰를 했을 때 이 드라이브 싸움에서 좀 장점을 높이기 위해 라켓을 이렇게 제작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ASTROX 100 ZZ 역시 아마도 <coughs> 죄송합니다. ASTROX 100 ZZ 역시 이 드라이브 싸움에서 장점이 될 수 있는, 이제는 기존의 Z 시리즈하고는 조금 많이 다른 그런 성향으로 점점 점점 변해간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즘은 단식에서 드라이브 싸움도 많아지고 워낙 수비도 좋아지다 보니까 이런 공격력뿐만이 아니라 공격력이 다가 아닌 뭐 드라이브도 장점이 되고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빠른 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런 라켓이 뭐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이 라켓을 사용을 해봤을 때는 기존에 우리가 Z 시리즈를 생각을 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너무 편안한 사용감을 가진 라켓이었습니다. 뭐 당연히 뭐 나노플레어 5U나 뭐 그런 라켓들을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, 제가 항상 생각을 해왔던 게 뭐냐면, 이 제가 Z 시리즈 중에 가장 좋아하는 라켓이 듀오라 Z 스트라이크거든요. 이 라켓을 내가 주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로망이 좀 있었습니다. 하지만 뭐 상당히 어려운 라켓이기 때문에 지금 포기를 하고 두 자루를 소장하고 있는 상황이고, 그런데 이 유일하게 제가 주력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라켓이 이 ASTROX 100 ZZ가 되지 않을까, 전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한 3일 정도 하루에 1시간, 1시간 반씩 시타를 해봤었는데 5U보다는 사실 좀 어렵긴 하지만 큰 무리가 가지 않는 그런 라켓이었습니다. 일단 우리 동호인들은 Z 시리즈에 대한 그런 좀 부담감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요넥스에서 보여주고 있는 라켓 그래프에는 지포스2와 동일한 그런 위치에 있는 라켓이 ASTROX 100 ZZ입니다. 일단 이 그래프만 봐도 상당히 좀 부담스럽거든요. 이 라켓이 지포스2와 동일한 위치에 있는데 과연 이 동호인들이 이 라켓을 그 그래프만 보고 구매를 할까? 당연히 구매를 하고 싶겠죠. 하지만 Z 시리즈에 대한 부담감, 그리고 지포스에 대한 뭐 좀 한때 예전에 한번 지포스2가 이 극강의 공격력의 라켓이라고 해서 많은 동호인들이 구매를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 라켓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거의 중고시장에 쏟아져 나왔었습니다. 그만큼 도전을 했지만 실패를 했던 라켓이 지포스2였거든요. 그 라켓의 위치에 ASTROX 100 ZZ인데 일단 뭐 사용하기 전에도 일단 겁은 먹겠죠. 뭐 하지만 제가 사용한 바로는 확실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라켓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짧게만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일단 3U와 4U를 사용을 해보니까 당연히 4U가 더 만족스러웠겠죠. 3U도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참아야겠다는 생각, 아니면 좀 도전을 해보고 싶지만 참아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던 그런 라켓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출시가 되면 3U와 4U를 구매를 할 것인지 아니면 4U를 두 자를 구매를 할 것인지 좀 고민이 될 것 같고요. 4U는 확실히 사용을 할 수 있는, 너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그런 라켓이었고, 저뿐만이 아니라 여성분들이 사용을 했을 때 좀 사용하기 어렵다, 그런 생각이 들었던 라켓은 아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기존에 사용을 했던 제트 스트라이커나 그리고 ASTROX 99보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라켓인 것 같고요. 놀랐던 게 뭐냐면 이 빠른 반응력에 그런 라켓이라는 게 좀 사실 좀 놀랍네요, 저는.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라켓인 것 같습니다. 가격만 좀 괜찮으면. 일단 이 코로나 사태가 좀 괜찮아지고 체육관에서 운동할 수 있는 시기가 되면 ASTROX 100 ZZ에 대한 리뷰를 조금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잠깐 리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시타하는 모습은 뒤에 보시면 되고요. 여러분 힘내시고 이 코로나 사태를 꼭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이겨낼 거고 화이팅 하시죠. 지금까지 와루였습니다.